자, 이어서 이제 8번 문제 보겠습니다. 현재 8번 문제 보시면 이제 함수가 나왔어요. 그럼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첫 번째, 관계도를 만드세요. x는 1, 2, 3, 4, 5. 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x도 1, 2, 3, 4, 5를 만듭시다. 자, x에서 x로 가는 함수를 f라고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에서 x가 커갈수록 함수값도 같거나 크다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야? 등호는 중복. 크다 하면은 별갈수 한 가지. 아, 이거 중복 조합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아, 중복 조합이구나. 근데 F2는 1이 아니래. 어? 2가 가는 게 1이 아니래. 그럼 뭐야? 2, 3, 4, 5가 갈라지겠구나. 그래서 이 얘기는 F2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로 나눠서 풀어보자. 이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경우를 case by case 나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중요한데 F4 곱하기 F5가 20보다 작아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 20? 그럼 20이 나올 때가 언젠가 한번 생각해봐. 그러면 바로 4 곱하기 5예요. 어? 그러면 20보다 작아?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20보다 크고 생각하면 4, 5가 있겠고 또 뭐 있어요? 5, 5가 있어요. 딱 두 가지만 구하면 되죠. 근데 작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 걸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1, 5도 되고 3, 5도 되고 될 게 너무너무 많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직접 구하는 경우가 양이 어떻다? 많다. 양이 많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 써주는 게 바로 뭐야? 여사건. 그럼 차라리 이럴 때는 전체에서 뭐 하자? F4 곱하기 F5가 20보다 같거나 큰 걸 빼버리면 어떨까? 이렇게 하시면 문제를 훨씬 더 손쉽게 풀 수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이해 갔죠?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보자고요. 첫 번째, F2가 얼마다? F2가 2라면 이라고 한번 정리해 볼게요. F2가 2라면. 그러면 이거 일단 박아놓고 시작해. F2가 얼마다? 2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1화 가라. 1화 가라. 그럼 몇 가지야? 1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죠. 이게 되는 거야. F2가 2라고 한다면 1은 얘보다 어때요? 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딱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안 돼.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1, 2 중에서 내가 2로 갈게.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F4 곱하기 F5가 20보다 같거나 크다고 했잖아. 그쵸? 다시 말하면 4라는 것은 결국에 정리할 수 있는 게 뭐냐?
F4 곱하기 F5가 나올 수 있는 건 F4 곱하기 F5는 얼마가 나올 수 있어? 그러면 현재 20보다 커? 그러면은 4 곱하기 5에서 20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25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근데 중복을 뭐 한다고 했어요? 허락하는 조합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얘가 작아야 돼. 아니면 같든지. 그러면 20 나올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지? 우리 4, 5밖에 없잖아. 이게 되는 거야. 25면 우리 5밖에 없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 만약 얘가 4로 간다면 그럼 얘는 무조건 5로 갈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그러면 여기서 3가지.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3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 가지수는 4, 5는 한 가지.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가 된다면 여기 내가 5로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이게 되는 거죠. 나는 얘부터 해서 여기까지 갈 수 있네? 그럼 몇 가지? 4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합쳐주면 몇 개? 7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요게 7가지인 건 알겠어. 근데 문제는 뭐야? 전체 가지수 빼줘야 되는 거 아닐까? 이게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체 가지수. 이거 생각하지 말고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3, 4, 5를 가지고 가라 라고 한다면 일단 이 룰은 빠져나가야겠지. 그러면 얘가 2로 가버리면 3, 4, 5는 4개 중에서 중복해서 몇 개? 3개를 꺼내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그쵸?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룰을 만족하는 걸 빼는 거지. 그러면 4x3이면 뭐가 돼? 쉽게 말하면 A, B, C, D가 있는데 이 중복을 합해서 3개를 꺼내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바가 몇 개야? 3개. 그러면 6 combination 3 같죠? 6, 5, 4, 그 다음에 3, 2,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정리하시면 요거 지워지면서 얼마? 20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현재 여기서 이렇게 중괄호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게 20이니까 요게 20이란 거 알았으니까 요게 20이니까 2 곱하기 얼마 나와? 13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답 26가지야 라고 첫 번째 케이스를 푸는 거죠. 그럼 이와 같은 방법 똑같이 풀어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두 번째 내용. 두 번째는 F2가 3이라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는 나머지는 기계적으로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1, 2, 3, 4, 5. 1, 2, 3, 4, 5. 그러면 요번에는 F2가 어디로 가자? 3으로 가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하면은 1은 총 3가지.
자, 3, 4, 5를 가지고 3, 4, 5로 가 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얼마다? 3H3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서 마이너스 우리가 알고 있는 4, 5로 가는 케이스와 그 다음에 5로 가는 케이스에서 일단 우리가 4, 5로 먼저 가보자. 현재 내가 5로 갈게. 나는 4로 갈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두 가지. 그 다음에 5로 갔어 라고 해버리면 그래? 그럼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세 가지. 그래서 요거 합쳐주면 몇 가지? 다섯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정리해 보면 얼마가 나옵니까? 3H3이면 이제는 뭐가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3이야와 같기 때문에 바가 두 개니까 5 combination 2, 5, 4, 2일값. 정리하면 10가지야 이게 되는 거죠. 요게 10. 그러면 10 빼기 5 해주면 얼마 나와? 5. 5, 3, 15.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자, 세 번째. 똑같은 과정이죠. F3은 얼마다? 4가 나왔어. 이 되는 거야. F3은 4. 그러면 X, 여기서도 X로 가. 그 다음에 1, 2, 3, 4, 5고 1, 2, 3, 4, 5가 되는 거야. 그런데 요번에 F2가 어디로 간다고? 나 4로 갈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 버리면 현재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하면은 1이 갈 수 있는 건 4가지야. 이게 되는 거야. 4가지. 그러면 현재 여기서 곱하기 전체 가지수에서 뭘 빼면 돼? 하면은 4, 5가 되는 것 그리고 5가 되는 걸 빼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할 수 있는 게 4하고 5야. 이렇게 될 수 있죠. 4하고 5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나 5로 갈 건데? 라고 해버리면 이때는 3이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 그래서 토탈 몇 가지? 세 가지다. 이게 되는 거고요. 전체 가지수는 뭐가 돼? 하면은 2H3이야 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A 더하기 B 그것에서 중복해서 3개 꺼내줘. 같은 거니까 바 하나니까 4 combination 1인 얼마? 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전체 가지수 몇 가지다? 바로 한 가지다. 요거 한 가지 곱하기 4니까 4야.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번째. 그러면 F4가, F3이 F2가 4일 때지. 그리고 F2가 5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근데 한번 보자. X에서 X로 가는데 현재 1, 2, 3, 4, 5에서 1, 2, 3, 4, 5가 되는데 일단 얘가 나 5로 갈 거야 라고 해버리면 선택의 여지 없이 전부 다 3, 4, 5가 전부 다 어디로 가야 돼요? 5로 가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당초 목표가 뭐였냐면 F4 곱하기 F5가 뭐가 나오라고? 20보다 작았으면 좋겠어 라고 했던 게 대전제란 말이야. 근데 벌써 얘네가 5로 가버리면 얼마 돼요? 25가 되니까 이 성립을 하지 않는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전체 값은 1번, 2번, 2번, 1번, 2번, 3번에 의해서 26 더하기 15 더하기 4. 그러면 요거 30 더하기 15니까 45가지야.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이런 문제를 킬러라고 인식하는 건 바로 함수에 대한 이해력이 전혀 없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함수가 나왔을 때 문제를 어떻게 설정을 잡고 따라가는지를 몰랐기 때문이다. 그럼 제일 중요했던 건 항상 관계도를 만드시고 가, 나를 순차적으로 따라가는 훈련을 꾸준하게 쌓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넘겨서 다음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